어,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입니다. 리제로의 삼 점 이 버전이고요. 자, 녹색 자리 가보도록 할게요. 자, 매직 자리는 여고, 레어 자리는 골리앗입니다. 콩삼님께서 걸어주신 미션 삼 인클에 만원, 사 인클에 이만원, 그 다음에 오 인클에 삼만원 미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잠깐만. 일단 하나 더 빼고, 그렇지. 벌처 이어 울트라 일업. 솔직히 안 줘도 될 것 같긴 하다. 구성 이쁘긴 하네. 그래도 이렇게 초반에 절벽 타놓으면 좀 편하니까. 자, 자이라고. 자, 우리 빨간색 리니님, 파랑색 에이에이제트제트님, 그 다음에 갈색이 콩삼님 미션 걸어주신 분이고요. 그 다음에 라큐님, 스카이님 잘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박, 이제, 이제 못 깨면 박제 당하는 거야. <laughs> 집중해서 할 수 있도록. 어, 여고 good. 이원판 느낌 좋네요. <laughs> 자, 갑시다. 아, 편식 하셨구나. Good good. 아, 저는 힐 주시면 안 되고 다른 분들은 편하게 주세요. 라구니 스카웃, 아칸. 이것만 봐선 약간 그 미션 하라는 것 같은데 어림없지? 솔직히 디고 모르고 게임했으면 승률 십 퍼센트 이상 올랐을걸? 아, 매스? 매스 좀 까비다, 까비하다. 여기서 남고 나왔으면 레전드인데. 하지만 여섯 개. 자, 뮤탈의 마린편식, 뮤마편, 마뮤편. 디고 때문에 시청률 오름. <laughs> 그건 맞지. 그러네. 아, 이게 양날의 검이네. 오케이, 일개미. 마, 어, 마린 하나 나온 거구나. 자, 뮤편, 뮤편. 근데 이거 약팔만 하거든? 아, 약간 조금만 더 누를까? 음, 시드갱님 어서오세요. 헤! 와, 레어팝에서 매직 디파일러 세 개 조금, 조금 많이 불편한데? 남고. 야, 한 번 붙일 수 있지. 두 번? 두 번. 아, 애매하다. 아, 아, 좋습니다. <laughs> 그, 아, 아주 잘하고 계시네요. 아니, 나도 모르게. <laughs> 아니, 나도 모르게. 아, 아주 훌륭합니다. 좋습니다. 그냥 볼까? 아, 근데 매직 너무 안 이쁜데?
나 기다리고 있다고.
아예 같은 팀이라니까 견제 니은. 아, 그래도 이게미 빨리 먹어서 좋습니다. 뭐 나는 뭐 초반에 안 풀려도 잘하니까. 자, 우리 초보자분들 빨리빨리 하시고. <laughs> 아, 야. 어이구, 그냥 그냥 나이스 샷. 오케이, 편식까지 컷. 이러면 울트라 많은 거 좋은데? 잠깐만. 어, 레어파벳. 아, 왜 레어파벳. 자, 이게미 가고 파벳 업글 눌러주고. 트라 한 개만. 어, 요거 나이스. 요거 업글 있나? 요거 일원만 더. 오케이, 맛있고. 트라 한 개만. 두 개까지 안 바랄게. 한 개만. 그렇지. 요 정도면 만족. 아, 요거 몇 개야? 많은 거 같더니 세 개밖에 안 되네. 자, 탱크 세 개. 오, 나이스 샷. 골리앗 좋아요. 하나 더. 아, 오케이. Dragoon도 좋고. 일단 다행인 건 디구각이 안 나와. <laughs> 어, 네 개요? 한 개 더 나오면 심라시민 조짐. 오케이, 일 개미고. 마린. 내 편은 지금 뭐 없는 거지? 꽤 많은데? Defiler 없는 것 같다. 자, Defiler 몇 편? 파벳. 갑니다. 자, 트라 마무리. 트라 마무리하면서 매직 자리가. 까비. 이개미도 올 때 되지 않았나? 오케이, 나왔으면 됐어. 어, 요거 하나 더. 자, 이게 맛있었고. 오케이, 몇 편 됐고. 자, Dragoon,
공격을 시작하자.
Arbiter, 매스 탱크, 레이스.
전투 준비 완료.
자, 이러면 얼러킨 했고. 리버? <laughs> 아, 라이프 미션 좋았고. 어, 근데 요거 여섯 개. 야, 이거 매직 자리 되면 이득임.
다칸 Defiler. 아, 요건 좀 아쉽네. 어, 혹시, 아, 누구셔?
달릴 준비를 하나.
아, 아, 들어간대요. 아유, 고맙습니다.
강해지는 기분이야.
어, 아비터. 마린 리버. Templar, 오케이. 라인 든든하니 좋아. 요거 좀 마무리 시켜주실 분? Dragoon도 보자. 저글링. 어, 잠깐만. 아, 근데 탱크 없어. 다스각인데. 그러면 심라심이 쓴 거 보상 가능하거든? 매직 자리하고 리버 팔면서 합치면서 탱크 뽑고, 그 다음에 여기 붙이면서 골리앗 한 두 개 뽑고, 그래서 이십 라 알자리하고 삼 개 먹고, 약간 요, 요쪽 요렇게 그림. 자, 일, 이.
광전사와 혈귀 준비되었는가?
자, 요거 빨리, 요거 빨리. 여섯 개 주고 안 주면 반칙이야. 라인 조금만 더 눌러주고. 나이스!
강해지는 기분이야.
어, 골리앗 안 나온 거 좀 아쉽다. 그 다음에 스카웃 하고 이제 리버 팔아서, 자, 천이백 원 땡기고요. 자, 탱크 나이스. 자, vulture 나오면 다스.
그게 모른다는 게 말씀이 아니오.
오케이, 다스 됐고, 이런 심라심이 쓴 거 챙겼고, 그 다음에 골리앗 이러면 두 개 띄우면 되는 거지.
우리 몸으로야 알지.
두 개만 더 띄우면 되는 거지. 요거 필요 없고. 잠깐만, 파베 파베 보고. 어이구, 뭐요. 자, Dragoon Guardian. 그렇지. 이게 랜타디 하는 맛이지. 골리앗은 왜 안 줄까? 어머!
달릴 준비를 하나.
아, 도롤롤로님 어서와요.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뭐야, 이십 라라고? 아니, 신나게 짓다 보니까 정신 차려보니까 이십 라네?
로드 오브 타이스.
오케이. 리버는 안 팔고 하고 싶거든? 아까 매직 자리 한 거 써가지고. 골. 나이스!
광전사와 혈귀 준비되었는가?
강해지는 기분이야.
알자리. 뭐야 이거? 족수레이스 하나만 나오면 리버 에픽부터 할 수 있거든? 잠깐만.
그게 모른다는 게 말씀이 아니오.
어어, 비선 나이스.
남의 속되는 게 우리 몸으로야 알지.
이러면 Defiler 한 개만 봐보자.
Independent Welcome to us.
아하! 이러면은 저거지, 히드라지. 이천년하고 리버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에 촉수 레이스 하나씩이니까 두 개 두 개. 와, 개잘해. 자, 리버 에픽 했고, 자, templar, templar templar 하나 보죠?
달릴 준비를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나이스! 야, 삼 개 바로 조져. 와, 맛있다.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강해지는 기분이야.
지금 뭐뭐 됐지? Starship 하나, 어, Starship 주작. 그러면은 이거 오리버 조지고요. 오리버 조지고, 리버 에픽 했으니까 한 개만 남겨놓으면 되고, 이치 했지. Starship 인디 주작. 인디 했나? 잠깐만, 드라군 아칸, 벌드, 탱아, 파드, 파드, 발리, 어, 인디 했고, Starship 인디 주작, 다스 했고, 비선 했고, 이치천년 했고, 리버 에픽 했고. 그럼 다 붙이면 되는 거네. 천사 빼고. 그죠? 다 했죠? 자, 이거는 올미션 쪽으로 가도 되는데 전 에픽 많이 뽑는 걸로 가볼게요. 국군 이런 거 하지 말, 국군각은 유니크 많이 나오면 볼 것 같긴 한데 일단은 tower 많이 보는 쪽으로. 어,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자, 발키리 발키리 봐도 되지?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수리가 어머! 남고 라이프 세 개라고. 오케이. <laughs> 수혈 갑니다. 화이팅 화이팅! 매스, 다크, 아비터, 아비터. 왜 뭐야 이거 디구하라는 건가? 왜 이래?
내가 나왔어. 달릴 준비를 하라.
잠깐, 천사 안 했으니까 탱크 필요하고, defiler 필요 없고. 어우, 렉 빡센 거 보소. 자, 가디언, 가디언 볼게요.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수리검 탄핵. 아, 수리검 탄핵 캐리어 까비 유령. 자, 남고 탱크 레이스 필요 없고. 야, 유니크 레어는 진짜 그냥 디구하라고 또 미는 수준인데. 아칸 여고, 여고 둘, 아칸 둘, 남고, 그다음에 레이스 탱크. 아, 디구하기 싫은데 이렇게 주면 내가 손 쓸 수가 없어. 자, 파베, 파베 아까나. 어, 그렇지. 자, 점드라 했고, 야마토, 그 다음에 스카웃 벌쳐보고 탱크 파벳.
오,
그 다음에 남고는 이따 보자. 촉수. 와, 씨, 디구 레어 미쳤다.
디고는 항상 매직이 문제긴 해. 자, 천천히 해, 천천히. 돈 많아, 돈 많아. 자, 오케이, 여고 나왔고 아칸 하나 남은 것 같은데. 자, 매스 세 개. 자, defiler. 그 다음에 탱크 두 개. 히드라, 히드라, vulture. 탱크 세 개, 파벳 있고 골리앗. 골리앗 붙여도 붙일 거 없나? 여고 파벳, defiler, defiler, 파벳. 그 다음에 dragoon, dragoon, 발키리, 히드라. 오케이, 디고 공짜. 그 다음에 필요 없고 reaver nice. 자, 리버 팔아서 돈 더 땡기고 templar 업글 조금 더 눌러줘. 그 다음에 수리검 두 개여서 보스 딜은 충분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고 필요 없어. 이제 이제 유니크 마린이 얼마나 나오느냐인데 탄핵 나이스. 이거 그냥 캐리어 박을게요. 캐리어 박아서 엔젤 게임즈 하고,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그러면은 오리버 노리면서 지옥불 까비.
안녕해.
어, 리버 안 팔렸다. 아, 고맙습니다. 그러네, 뭐가 하나 남아있네. 자, 다칸. 다칸도 천사 했으니까 필요 없고, 수리검 세 개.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일단 뭐 보스 딜은 끝났어. 보스 딜은 끝났고, 에픽을 얼마나 더 뽑아보느냐인데, 리버가 조금 더 나아요. 지금 한 개 나오고 더 안 나오거든? 어, 나, 나, 뭐야, 뭐야, 유니크 마린 좋아. 어, <laughs> 지금 마음 급한 거 봐. 자, templar 하나 더 보고, rapid 까비. 여고 있고, 어, 디바 dragoon. 어, lair 다 달라. 그 다음에 노멀 마린 적당히 모으면서, 너무 고민이 되긴 하는데 그냥 남고 두 개 나오면은 그냥 미치광이 갖고 올게요. 그냥 탄핵 박아놓고 그냥 싹 다 붙이면서 할게. 자, 남고, 오케이, 남고 두 개 나왔죠? 그러면 잠깐 매스, 디바. 자, 있는 건 그래도 붙여야지. 자, 마린, 그렇지. 자, 유니크 마린 하나. 그러면 탈뮤, 탱크. 자, 이러면 그냥 탄핵 들어가서 그냥 미치광이 하고, 그 다음에 그러면은 나 오리버 했고, 지금 점드라랑 점드라 했나? 점드라랑, 아, 잠깐, 나 라이프 미션.
강해지는 기분이야.
아, 아 그리고 키오엘. 키오엘. 근데 키오엘은 뭐 내 손에 있는 게 아니어서. 점했어? 오케이.
난
유령. 야, 키오엘 때문에 좀 힘들겠는데?
나 살짝 지금 <laughs> 멘붕 중. <laughs> 자, 리버 하나 더 팔고. 아, 라이프도 했어. 오케이, 오케이, 됐다. 그럼 나 라이프가 솔직히 제일 걱정이었거든. 그러면 팝에 필요 없고, 약간 정리 좀 하자. 노멀 마린 빼고 일단 눈에 붙이는 거 다 겹치는 거 다 보면 돼. 마린 다칸 필요 없고, 유령 까비. 그 다음에 dragoon 스카웃 여고 레이스 탱크 레이스 있고 리버 나이스. 좋아. 다크. 오케이, 국군 컷.
내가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지옥불 그렇지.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지옥불 그렇지. 나 지옥불 끝이지.
내
오늘도 한판 부탁드립니다. 타임킬 전원 클리어 시 천만냥 물결표 가요.
아이고, 미션까지. 아유, 감사드립니다. 이웃진 너구리님. 오케이, 자리 만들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강해지는 기분이야.
자, 지옥불 하나만 너만 오면 돼. 탑의 촉수. 리버 나이스. 삼십육 라. 일단은 수리검 일단 업글 눌러놓고 탑에 두 개. 자, 가디언. 그 다음에 defiler, medic scout, 아칸, 여고, 파벳, 아비터, 다 다칸, 네, 골리앗, 어, dragoon, 히드라, 진화! 아! 그 다음에 lair 두 개, 여덟 개, 두 개만 더 보자. 아칸, 그 다음에 아칸 필요 없고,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나 붙었네. 지옥불. 그렇지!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월크 미션 클리어. 자, 골리앗 디바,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지옥불, 여왕, 그 다음에 발키리 가디언 볼, 어, 발키리 마린 볼게요.
발말려.
발키리 마린.
강해지는 기분이야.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이거는 더 못 붙이지? 그럼 보내고.
Lord of Tides, Lord of Tides, Lord of Tides, Lord Lord of Tides,
자, 그러면 지금 몇 개야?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
아, 조금 적다.
Lord of Tides.
<laughs> 한 개만 더 붙지. 스물한 개.
아, 여기 마지막에 하나만 더 붙어주지. 그럼 스물두 개인데. 잠깐만, 그 다음에 뭐가 많죠? 유령 세 개. 그 다음에 여왕. 네, 뭐 수리검 다섯 개라? <laughs> 야, 가스도 영이야. 와, 이번 판 조금 쩔었죠? 와, 잘했다. 어, 거기다가 삼 인 크리시 만원 미션 있죠? 자, 오, 일단 안정적이야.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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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클리어! 이지맨. 아, 너무 쉬웠구요. <laughs> 아유, 사랑합니다. 자, 저는 all 미션 클리어했고요. 그 다음에 이십 all 미션 이십일 에픽, 그리고 수리검 다섯 개, 가디언 하나 팔십칠억으로 클리어했습니다. 자, 우리 같이 클리어하신 리니님은 수리검 네 개, 수리검 네 개, 가디언 세 개, 백십일억 클리어 축하드리고요. 아이고, 검사님 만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필승! 아유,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스카이님은 어, 수리검 세 개. 아, 여기도 수리검이야? <laughs> 수리검 세 개, 가디언 세 개, 디바우러 네 개, 백이십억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판 가볼게요. 컷!